붉은 모래 사막. 리제 폭포 오른쪽에서 오면은 붉은 모래 사막으로 들어올 수 있고, 자, 붉은 모래 사막에서 가디언을 조사하던 조사관 두 명이 행방불명됐다. 음, 정말 빠르고 모래 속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불시에 마주친다. 슈테른 출신 조사관 말로는 아르네타인 최고의 실력자라는 감사관쯤은 함께 있어야 안전할 거라고든요. 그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르네타인에 늘 있진 않대요. 나, 나, 감사관 나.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르네타인 조사관들이 대부분 조사를 포기했고 이 임무에 엄청나게 높은 진급 점수가 걸려있다. 감사관이 누군지 몰라? 예뻐서. <laughs> 누군지 알아야 돼요? 조사하는 것만으로 과부하 직전. 혹시 조사 감사관이랑 같이 간다는 게 아니어서 겁먹은 건 아니죠? 아니다. 절단 표창 세 개. 일단 조사된 내용부터 공유해 줄게요. 가디언 이름은 나크라세나. 아주 영리하고 민첩한 녀석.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이 약점인지, 어떻게 접근하는지. 검은 모래구름이 일어나면 나크라세나가 다, 다가오는 것이니 즉시 방향을 틀어서 도망쳐야 된다. 혼자 갔다 오겠다. 앞동성 위험하다. 역할 분담. 분석하라고? 그렇게 하지 그냥 같이 가면. 넌 나한테 짐이야. 넌 나한테 짐이야. 응, 짐이야. 멋 멋짐. <laughs> 욕할 뻔했어. 이건 아닌데 싶다 나도. 다신 그런 말 하지 말고. 대사가 좀 굉장히 삐질만한 대사긴 하네. 니가, 니가 위험한 게 싫어는 어떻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얇게 패인 구멍이라고 했나? 방금? 뭐 어차피 나 혼자 오는 거겠지만. 납작한 갑각류의 움-, 움직임의 흔적. 거칠게 판 자국? 왼쪽? 어, 여기는 말도 되네 그러고 보니까. 섬이 아니라서 되네. 여기는. 때리고 있어? 아니, 때리고 있어.
오케이. 채찍처럼 긴 꼬리를 자유롭게 움직이는 듯하다. 자, 꼬리. 표창으로 꼬리지. 자, 알아낸 것들. 따끔한 전류. 뇌속성 가디언. 긴 꼬리를 휘두르거나 땅에 꽂았던 흔적이 있다. 꼬리가 전류를 흐르게, 흐르게 하고 취약점은 꼬리를 절단한다. 절단 스킬 사용해서 꼬리를 잘라버리면 된다. 음, 꼬리를 높게 세우고 발을 납작하게 깔고 움직인다. 높은 곳에서 관찰하면 우리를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어? 어디? 어허. <laughs> 또 누워?
아, 좀 숙여요. 그러다 들키겠어요.
이번엔 다 나오네. 왜 아까 나 안 나왔지? 전갈이.
저게 붉은 모래 사막에 출몰하는 나크라세나예요. 동작이 빠르고 놀랄 만큼 영민하게 꼬리를 사용하죠. 가까이 다가가면 불시에 전기 공격을 받을 수도 있어요.
차, 차.
음, 당신 정도로 민첩한 사람이라면 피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보여요? 전류가 축적된 저 꼬리. 꼬리를 자르면 수월할 거예요. 예, 예, 가디언 슬레이어님, 어련하시겠어요.
그 감사관 나야. 나크라세나를 조사하는데 성공하다니. 이걸 상부에 보고하면 다들 깜짝 놀랄 거예요. 어디로 가는데? 사막의 사냥꾼 나크라세나. 난 약간 발음이 나크라세나, 세나가 되는데 나크라세나랑 나크라세나 이렇게 나오네. 되게 약해 보인다. 나크라세나, 세나. 조사에 성공한 건 기쁘지만 실종된 조사관 동료들에게 왠지 미안한 마음이 든다. 괜찮은 파트너 만나서 이렇게 성공했다. 엄청 뛰어나네. 칭찬인 거. 더 열심히 조사관으로서 임무에 성실히 수행하라는 거죠. 당신은 가디언 슬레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몸으로 체득한 정보들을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잖아요. 내가 가디언들에게 모, 모르는 게 없는 수준으로 높은 조사관인 건 맞지만 정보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실력 있는 모험가가 있어야 조사관도 보라가, 보람을 느낀다. 언젠가 당신이 혹한의 지배자 베르투스라도 잡게 된다면 당신을 <laughs> 새롭게 보게 될지도. 암튼 절단. 다음 임무는 또 붉은 모래 사막. 이 가디언은 더 무시무시한 정보가 들어와 있어요. 처음 마주친 사람이 살아 돌아온 건 기적이었는데 온몸에 화상 입은 채로 치료를 받고 있다. 스치기만 해도 화상을 입는다고 하니까 주의해야 되고. 오호, 화속성 저항룬. 요게 필요했지. 헬가이아를 잡는데 천공의 불꽃 헬가이아. 얘가 필요했지. 화속성 저항. 이번 가디언은 헬가이아. 이미 화속성이라는 게 밝혀졌고 새 형태를 지니고 있다는 것도 알려졌다. 하지만 의심스러운 데가 있다. 목격자들이 조사하는 헬가이아의 특징이 좀 다르다. 어, 뭐야? 살아 돌아온 사람들은 헬가이아가 뛰어다녔다고 했다. 하지만 최초 목격자는 미친 사람처럼 놈이 날아갔다고 중얼거렸다. 어... 어디서 타는 냄새가 나. 이것도 이상한 드립 칠 것 같은 느낌인데? 수상한 냄새가 나는군. 그렇죠. 이번 임무는 헬가이아의 진짜 정체를 밝혀내고 그 약점을 파악하는 거다. 어때? 잘할 수 있죠? 공기가 뜨거워지면 바로 피해라. 출몰지 조생 밑에. 아마 두 번 변신하는 그때를 말하는 거겠지? 헬가이아가 기본 상태가 있고 첫 번째 진화, 진화? 첫, 두 번째, 첫 번째 진화, 두 번째 진화 이렇게 있는데. 어, 뭐야? 화상. 마법 피해, 피해 감소? 하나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어, no. 어딨어, 하나 더? 아, 여기 있네. 어우, 이건 아니야? 뭐야? 면역? 뭐야? 아니, 뭐, 왜 이래? 아, 나 지금 <laughs> 아, 아. 현재 지금, 지금 미리 화상 면역을 몇 개 달아놔서 <laughs> 면역이 떠서 이게 퀘스트가 안 됐나 보네. 뭐야, 이런 것도 있어? 면역이 뜨면 안 되는 거야? 두 개를, 화상 면역을 두 개를 달아놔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놨긴 했는데 면역 때문에 퀘스트가 완료가 안 되다니.
오케이. 만능약. 오케이. 사람이 몸을 안 사려요. 화상이 심해졌는데. 화속성 저항이나 화상 면역이 충분하지 않으면 속수무책으로 체력이 닳는다. 헬가이아는 진화하는 것 같다. 그 와중에 이것부터. 진화를 한다면 점점 더 강력해진다는 거죠. 하늘도 날게 되고. 헬가이아가 진화할 때, 헬가이아가 진화하려 할 때를 기다렸다가 방해하면. 음흠, 우린 가디언이 위험한 공격을 하기 전에 방해하는 방법을 알잖아요. 무력화. 그리고 무력화 수치를 쌓아서 진화하려는 순간 헬가이아를 무력화 상태로 만드는 거다. 하지만 가디언이 언제 무력화 상태에 빠질지는 많은 연구가 필요하죠. 당신이 꼭 헬가이아를 보러 가겠다면 말리지 않겠어요. 대신 화상에 고통받지 않도록 준비를 단단히 하고 가요. 다시 준비가 되면 혹한의 안식처로 와라. 뭐야, 끝이야? 당신이 헬가이아를 조사하는 동안 협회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어, 일 급 조사관 미셸? 어, 미셸 조사관은 협회에서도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최고의 조사관이다. 직접 임무를 맡기다니. 아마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위험하고 더 가, 가디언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조사. 아, 혹한의 지배자를 조사할 때가 온 것 같다. 오케이, 요러면 화속성 저항 세 개 얻었고, 한 요 지금 화상 면역도 있는데 요게 요거는 면역은 백 퍼센트까지 되고, 그 다음에 화속성 피해 감소, 피해 감소는 육십 퍼센트인데 이게 육십 퍼센트 세 개면 육십 퍼센트가 될 테니까 아마 충분하게 딱 주는 거네. 오케이, 그럼 다음은 혹한의 안식처로.